만약에 이제 엄마표 영어로서 파닉스를 가르쳐 주고 싶다. 근데좀더 자연스러운 방법이 없을까요?라고 물어보신다면요. 네 신학기라 네, 어떤 분께서 학원 상담을 갔다가 이런 말씀을 들으셨다고 해요. 이제 파닉스를 먼저 배워야 하는데 그 이유가 네, 발음이 더 좋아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우리 이제 뭐. 그 많은 분들께서 처음에 영어를 배우실 때 항상 이제 파닉스 얘기를 하시긴 하시는데, 예, 발음이 더그 좋아지기 위해서 파닉스를 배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어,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예, 파닉스를 먼저 배웠던 친구들보다 예, 이제 듣기량이 훨씬 집에서 많은 친구들. 예, 어렸을 때부터 영화 보고, 예, 그리고 영상, 영어 영상 많이 보고, 예, 책 듣기. 예, 많이 한 친구들의 경우에 발음이 훨씬 좋은데 이게 무슨 말이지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예, 여러분들께 예, 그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 엄마표 영어를 한 친구들의 발음이 훨씬 좋은 이유가 있어요. 예, 두 가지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요. 예, 아이들은 모방의 천재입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예능 프로그램을 보신다거나 하면은 어린애기인데, 예, 할아버지, 할머니 말투를 흉내낸다거나, 어, 특히나, 이제 사투리 같은 거 금세 따라 말하는 그런 거 이제 보신 적 없으신지 모르겠어요. 근데 애기인데, 저는 이제 서울에 어렸을 때부터 이제 살아서 그런지, 예, 막 그, 부산 사투리라든지 광주 사투리, 뭐 이런 거를 어린애기인데 막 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렇게 귀엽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아이들은 주변에서 듣는 소리를 그만큼이나 쏙쏙 흡수하기 때문에 예, 아주 어린 아이들이, 예, 금세 그 사투리의 억양까지도 따라하게 되는 현상이 나오는 것이죠. 예, 그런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얼마만큼이나 그 주변 환경에서, 예, 그런 어떤 영어의 소리를 많이 들었는지, 그런 많은 예, 영어가 실제 말해지는 어, 그런 문장을 들었는지에 따라서 아이의 발음이 그 발음을 따라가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집에서 엄마표 하면 발음이 안 좋아요. 이 말씀의 의미는 아마 듣기를 하지 않고, 어, 엄마가 영어책만 읽어주는 그런 엄마표 영어를 말씀하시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어, 여러분들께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뭐그 늦게 시작하건 일찍 시작하건 어쨌거나 이제 막 많이 들은 만큼 그 소리를 따라 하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엄마들도 이제 마찬가지로 충분히 많이 들으시면은 금세 좀 따라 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예, 발음은 일단 많이 들은 대로 모방을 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예, 평소에 얼마나 그 아이의 환경 생활 반경에서 영어 소리가 자주 들리는지. 아이가 빠져볼만한 스토리로 예, 그 의미로서 자주 들리는지 여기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두 번째 이유는 어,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이제 영어의 발음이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이제 파닉스를 배울 때 발음을 알면 가르쳐 주죠. 예, 각 문자가 의미하는 소리를 가르쳐 주는 게 파닉스 아닙니까? 예, 어떤 거는 단 모음 단 자음도 있겠지만 이중 모음 이중 자음. 어떤 거는 뭐 strange에서 so str 예, 삼중 자음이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발음 그 각각의 문자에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를 익혀서 예 이것이 이렇게 막블렌딩이 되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한글이 야호에서 예 우리가 한글을 이렇게 기억하고 어하고 니은하고 합쳐서 어떤 소리가 난다 이렇게 익히는 방법이 있는 것처럼. 예, 빠닉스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이렇게 접근을 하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어, 제가 실제로, 예, 그동안 아이들을 가르쳐 오면서, 어, 제가 학원에 다니다 온 친구들 많이 봤잖아요. 네, 예, 그리고 특히나 이제 어릴 때 빠닉스 교육하다가 온 친구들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근데, 어, 그 친구들의 예, 특징이 있어요. 이제 첫 번째 특징은, 예, 일단은 읽는 거를 되게 잘하기는 해요. 이제 이것도 뭐 정도의 차이는 있겠죠. 파닉스를 배워도 못 읽는 아이들 많거든요. 그런데 잘 읽는 아이의 경우를 말씀을 드리자면, 예, 굉장히 잘 읽기는 해요. 이제 해독 능력을 갖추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소리 나는 대로 아니 그니까 문자를 본 대로 읽, 줄줄줄줄 읽을 수는 있지만, 예, 그게 이제 뭐 뭔가 의미로서 읽는다기보다는 기능적인 어떤 읽기를 하더라고요. 이 친구들이. 그래서 내용을 잘 이해하지를 못한 상황에서. 예, 그냥 소리 나는 대로만 이제 해독 그 법칙에 따라서만 줄줄줄 읽기는 하더란 말이죠. 그런데, 어, 그런 친구들조차도 이제 집에서 듣기 환경이 충분히 갖추어져서 엄마표 용어를 한 친구들보다 뭔가 많이 어색하다라는 것을 어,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예를 들자면, 예. I want to go there instead of you. 뭐 이런 문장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예. 저도 이제 듣기가 많이 됐기 때문에 저도 이런 문장 보면, I want to go there instead of you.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음 같은 것들이 되는데, 이런 친구들은 I want to go there instead of you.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어, 이 아이가, 어, 하나하나 단어를 읽는 능력은 갖추었지만 이것을 의미로써 예, 과연 말하기를 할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예 그런 문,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이 아이가 어, 정말로 영어를 잘 하는 걸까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마 답이 나오실 것 같습니다. 근데 듣기 환경이 잘 되어 있는 친구들은 이런 것만 보자마자, 어, I wanna go there instead of you. 그래서 I wanna, I wanna 해서 예 이렇게 동사에다가 강세를 준다든지 instead of you, instead. of가 아니라 instead of you. 예, 이렇게 약간 좀 연음 처리가 된다든지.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이렇게 이런 예, 억양이 예, 자기도 모르게 흘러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근데 아마도 어, 처음에 이제 엄마병을 알게 되신 분들이 어, 학원 상담을 가면은 어, 이제 그 학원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들에 굉장히 많이 흔들리게 되시기가 쉬울 거예요. 근데 저는 어, 직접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어떻게 파닉스를 익히고 그리고 파닉스를 모르더라도 어떻게 읽게 되는지 그런 과정들을 보아온 사람으로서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엄마표 영어로서 파닉스를 가르쳐 주고 싶다. 근데 좀더 자연스러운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요. 어, 저는 사실은 이제 교재를 사용한 경우나 사용하지 않은 경우나 큰 차이가 없었어요. 제가 두 가지를 다 해봤지만. 그런데, 예, 어, 엄마 표용어를 하는 경우에 조금 더 자연스러운 파닉스를 익히게 할수 있는 방법은 이제 노래를 활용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뭐 슈퍼 심플송도 있겠지만은 이제 베어프트라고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노부영을 예, 노래로 부르는 영어를 영상으로 아주 예쁜 색감으로 올려둔 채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 보면은 예, 특히나 이제 walking through the jungle 이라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영어 노래죠. 그런데 보면은 the snap s n 해가지고 이제 악어가 이렇게 막 입으로 앙 하고 이게 렇 무는 장면에서 나는 소리라든지 아니면 으와와와 와, 와, 와 해가지고 네, 사자가 울부짖는 어, 소리라든지 네. We are going on a bear hunt라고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이 책에서도 이제 뭐 갈대가 이렇게 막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서 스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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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S H 발음을 조금 더 명확하게 여러분이 읽어 주신다면은 아이들이 굳이 이렇게 재미없는 교재 가지고 하지 않아도 예, 영어 책만으로 아, 영어 콘텐츠만으로 아주 즐겁게 예, 이중 자음 배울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예, 이거를 또 아시려면 여러분들도 같이 아이 책을 들으면서 읽으셔야지 여러분도 많이 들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방식으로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시면서 아이와 함께 소리 듣기를 아이가 안 하려고 그러면 여러분이 많이 들으세요. 쉬운 책을 많이 듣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간단한 이중 자음들, 이중 모음들 아, 학교 다닐 때 배웠는데 이제 다 까먹었던 분들도 생각이 나실 정도로 재미나게 읽어주는 그런 영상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예, 금세 배워서 아이에게 어, 재미있게 예, 파닉스를 가르쳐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